안녕하세요. 신일테크 유세훈 차장입니다. 오늘 SR100의 고압 분무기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대 사정거리는 10m 정도까지 날아가고요. 안개 분사, 직선 분사 모두 가능합니다. 사용 영상은 제가 앞전에 찍어 놓은 게 있고요. 오늘 간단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시면 이 상태 그대로 받으시게 됩니다. 그러면 전기를 꽂으시고요. 요거는 적산계의 스위치입니다. 분무기의 스위치가 아니고 적산계의 스위치입니다. 적산계도 꺼놓으면 그만큼 전력을 덜 먹으니까요. 그냥 꺼두시고 필요하실 때만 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ON을 누르시고요. 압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속을 누릅니다. 그럼 모터가 돌아가는 소리와 함께 분무기가 작동하게 됩니다. 고압 분무기라서 소리는 조금 납니다. 안개 분사입니다. 많이 나가지요. 예, 일반적인 전기 분무기가 아닙니다. 20A짜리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직선 분사입니다. 10m 정도까지 날아갑니다. 100m까지 물을 담으실 수가 있습니다. 호스 길이는 30m입니다. 25cm짜리 바퀴 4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잠금장치로 바퀴가 고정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면 바퀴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사용 안 하실 때는 멀리서 리모컨으로 끄고 또 키실 수가 있습니다. 펌프 속도를 올리거나 줄이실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일테크 유소연 사장이었습니다.